이번 시간에는 수의 범위가 어떤 수부터 어떤 수까지 주어져 있을 때 그 사이에 있는 자연수의 개수 혹은 짝수의 개수, 3의 배수의 개수, 이런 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35부터 127까지의 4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럼 우리가 이걸 푸는 방법에 대해서 배운 거는 초등학교 때부터 고3 때까지 어떤 특정한 파트에서 공식을 가르쳐 주거나 원리를 가르쳐 주지 않아요. 책에 안 나옵니다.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방식은 이 사이에 있는 4의 배수를 일일이 세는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진짜로 일일이 세고 있으면은 그 주어진 시간 안에 문제를 다 풀지를 못할 겁니다. 그래서 일일이 세지 않고 그거 계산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먼저 기본적인 내용부터 보겠습니다. 1부터 10까지의 자연수 개수 몇 개죠? 그렇죠, 10개죠. 이건 간단합니다. 1부터 시작하는 건 우리가 쉽게 셀 수가 있습니다. 1부터 367까지의 자연수 개수도 역시 367개입니다. 이렇게 1부터 시작하는 자연수 개수는 그냥 뒤에 나와 있는 수를 그대로 적어주시면 그것이 전체의 개수가 되는 겁니다. 이걸 이용하는 겁니다. 27부터 400까지의 자연수 개수 어떻게 하죠? 앞에 1부터 26까지의 수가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은 1부터 400까지의 자연수 개수에서 1부터 26까지의 자연수 개수를 빼면은 남아있는 것이 요 27부터 400까지의 자연수 개수가 되는 것이죠. 그 원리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1부터 400까지의 자연수 개수는 그렇죠. 400개입니다. 어렵지 않죠? 1부터 시작하는 수는 그냥 뒤에 있는 수를 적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1부터 26까지의 자연수 개수는 26개가 되겠습니다. 그것을 빼주면은 전체에서 26개를 뺐기 때문에 남아있는 것은 27부터 400까지의 자연수 개수가 되는 것이고 계산해주면 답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374죠. 예, 374개가 되는 것입니다. 이 원리를 이용해서 A부터 B까지의 자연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한다면은 요 앞에 1부터 요 A보다 1 작은 수 A-1까지가 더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은 1부터 B까지의 자연수에서 1부터 A-1까지의 자연수 개수를 빼주면은 남는 것이 A부터 B까지의 자연수가 되는 것이죠. 따라서 1부터 B까지 그렇습니다. B개입니다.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표시된 1부터 A-1까지는 A-1개가 되는 것이죠. 예, 여기서 이것을 빼주면 되는 것입니다. 뺐더니 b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 되고, 어디선가 많이 본 공식이네요. 어디서 봤죠 이거? 그렇죠. B는 뒤에 수고 A는 앞에 수니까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더하기 1. 그렇습니다. 학교 선생님들이나 다른 학원 선생님들한테서 여러분들이 한 번 이상은 배워봤던 그 공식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 공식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선생님들이 그렇다고 말하니까 그냥 외우면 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외운 학생들은 아까 제일 처음에 보았던 2의 배수, 3의 배수 이런 것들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이 공식은 무조건 자연수 개수 혹은 정수의 개수만 구할 수 있는 공식이기 때문에 이 공식을 그냥 단순히 외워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이 원리를 알고 있어야 되고 이 원리를 이용할 줄 알아야 2의 배수, 3의 배수 문제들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나가보겠습니다. 36부터 103까지의 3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이 경우 뒤에 숫자 빼기 앞에 숫자 더하기 1 안됩니다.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더하기 3 이것도 안됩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알겠죠? 저 공식을 외우면 안 됩니다. 외우는 거 아닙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역시 앞에 1부터 35까지 숫자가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여기서 1부터 103까지의 3의 배수를 다 계산한 후에 1부터 35까지의 3의 배수를 빼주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그러면은 1부터 103까지의 3의 배수는 어떻게 계산하느냐? 그렇죠. 이거는 초등학교 때 배웠습니다. 나누면 됩니다. 103 나누기 3 해서 3, 3은 9, 3, 4, 12. 나머지가 존재하긴 하지만 신경 쓸 거 없습니다. 어쨌거나 103 안에 3이 34번 들어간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103까지, 1부터 103까지의 3의 배수는 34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1부터 35까지의 3의 배수의 개수를 세어보겠습니다. 그렇죠. 35 나누기 3 하면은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3, 1은 3, 3, 1은 3. 역시 나머지가 남긴 하지만 신경 쓸 건 없습니다. 어쨌거나 35 안에 3의 배수가 11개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1부터 103까지 3의 배수에서 1부터 35까지의 3의 배수를 빼면은 남는 게 36부터 103까지의 3의 배수이기 때문에 34 빼기 11에서 나오는 답 23이 바로 우리가 구하는 36부터 103까지 3의 배수의 개수가 되는 것입니다. 공식을 쓰지 않았죠? 공식을 쓰고는 못 푸는 겁니다. 원리를 이용하는 겁니다. 한 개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27부터 400까지의 7의 배수의 개수를 구합시다. 위에 거랑 같은 유형입니다. 한 번 더 해보는 겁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죠. 1부터 26까지가 있다고 가정하고 1부터 400까지의 7의 배수를 구한 후에 1부터 26까지의 7의 배수를 뺄 겁니다. 1부터 400까지의 7의 배수는 400 나누기 7 해서 몫을 구하시면 됩니다. 7, 5, 35, 50이니까 7, 7, 49, 예, 57개가 되는 것입니다. 1부터 26까지의 자연수 개수는 26 나누기 7 해주면 되는 것이죠. 7, 3, 21, 그렇습니다. 3개입니다. 따라서 57 빼기 3에서 나오는 54개가 27부터 400까지의 7의 배수의 개수가 되는 것입니다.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